반갑다. 갓냥이 킹순이다. 칙칙한 아찌들 목소리만 들으니까 너무 지루했죠? 그래서 오늘은 저 킹순이가 밝고 명랑한 목소리로 우리 뉴뉴비 아찌들에게 하나 고민할 거리를 던져줄까 해요. 어떤 고민거리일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같이 알아봐요. 오늘 할 이야기는 신속 베이스의 캐릭터는 약해야 할까? 입니다. 왜 갑자기 이 이야기를 하려고 했냐면 얼마 전에 잠깐 시간이 남아서 다른 스트리머분의 방송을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신속 캐릭터들의 밸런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길래 아, 안 그래도 요즘 특정 신속 캐릭터에 대해 말들이 많지? 하면서 이 주제를 얘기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래야 불필요한 논쟁을 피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늘의 결론은 말이죠. 신속 베이스라고 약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약할 가능성이 특화보다는 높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킹로드 아찌라면 왜 그런 거 아니 하면서 이상한 말을 했겠지만 저 킹순이는 그런 거 없이 담백하게 이야기를 이어나가 볼게요. 먼저 특화와 신속을 간단하게 살펴봐요. 일부 사람들은요, 특화는 느리고 신속은 빠르다. 그러므로 특화는 강해야 하고 신속은 약해야 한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건 반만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예요. 왜냐면요, 딜에 대한 이야기가 빠져 있거든요. 실제로는 말이죠. 특화는 느린 대신 스킬 하나하나가 강력하고 신속은 빠른 대신 스킬 하나하나가 약한 경향이 있어요. 엠엠오알피지에 대한 경험이 많은 분들이라면 이 이야기만 듣고도 바로 감이 왔을 거예요. 네, 맞아요. 특화 캐릭터는 우리가 흔히 폭딜러, 순간딜러, 누커 등으로 표현하는 순간적으로 강력한 딜을 넣을 수 있는 캐릭터고, 신속 캐릭터는 지속딜러, 디피에스 딜러 등으로 표현하는 쉬지 않고 끊임없이 딜을 하는 캐릭터라 할 수 있어요. 쉽게 그냥 순간딜러, 지속딜러라고 표현할게요. 순간딜러와 지속딜러는 딜을 넣는 방식이나 구조가 다를 뿐 그것만 가지고는 우열을 가리기 힘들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엠엠오알피지는 순간딜러는 순간적인 폭딜이 우세한 대신 디피에스는 다소 낮은 경향이 있고, 지속딜러는 순간적인 폭딜이 없는 대신 디피에스는 다소 높은 경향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요, 로아의 특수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해요. 로아의 특화와 신속은 단순히 순간딜러, 지속딜러로 나눌 수 없는 게 있어요. 왜냐면요, 로아의 신속이라고 하는 건 기믹 수행과 생존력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생각해봐요. 로아의 기믹이라는 게 어떤 종류가 있죠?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해야 한다거나, 어디 다른 곳에 생긴 장판을 밟아야 한다거나, 무력, 카운터, 부파 등을 수행해야 하는 게 대부분이죠? 여기서 이동과 관련된 기믹은 기본적인 공이속이 높고 이동기와 기상기의 쿨타임이 짧은 신속 캐릭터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무력, 카운터, 부파 등도 역시 신속 캐릭터는 스킬 쿨타임이 짧기 때문에 특화 캐릭터 대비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스킬을 넣을 수 있고 또 기믹을 위해 스킬을 필요 이상으로 아낄 필요도 없어요. 이러한 점들을 종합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실전에서는 특화의 디피에스가 더 높은 게 옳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결론에 뭐라고 했죠? 신속 캐릭터는 약해야 한다가 아니라 약할 가능성이 특화보다는 높다 라는 얘기를 했죠? 왜 그러냐면요. 로아의 딜이라고 하는 건 단순히 특화나 신속이냐만으로는 나눌 수 없기 때문이에요. 쉬운 예로 전태로드와 고기로드를 들 수 있어요. 전태로드는 극특 캐릭터고 고기로드는 치신 혹은 신치로 가는 캐릭터인데 치신이라 하더라도 신속을 천 정도 주는 고신속 캐릭터랍니다. 근데 딜은 어딜 어떻게 봐도 전태로드보다 고기로드가 더 잘 나와요. 이에 대해 사람들도 이상하다 생각하지 않고 당연히 고기로드가 전태로드보다 딜이 더 잘 나와야 한다고 생각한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요, 어떤 캐릭터가 세냐 약하냐 하는 건 단순히 특성뿐 아니라 체방, 스킬의 종류, 스킬 시전 시간, 주력기의 개수, 이동기의 성능, 무력, 부파, 백헤드의 유무, 피면상면, 쉴드의 유무, 사거리, 시너지의 개수 및 성능 등 정말 다양한 요소를 통해 살펴봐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 비단 저뿐만은 아닌 것 같아요. 갓냥이 아저씨가 얼마 전에 신속 캐릭터는 강해야 할까 약해야 할까? 라는 주제로 투표를 실시했는데 약 만 이천 명이 참여한 이 투표에서 신속 하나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다 라고 답한 사람이 무려 칠십사 퍼센트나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캐릭터를 평가할 때 이 캐릭터는 신속이니까 약해야 한다, 특화니까 강해야 한다처럼 너무 단순화시켜서 얘기하는 건 피하도록 해요. 알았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